네, 반갑습니다. 인터플렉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8,890원이고요. 1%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8월 7일 오전 11시 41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정말로 큰일 납니다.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인터플렉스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 두 가지나, 두 가지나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자, 신선한 호재 준비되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어요. 주가가 올라가 있으면 끄집어 내리는 건 당연한 거고요. 밑에서 막 흔들어요. 이걸 개미 털기라 그러죠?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 털려 나갈 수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3040-2452. 인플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사 전문과 함께 몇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날짜 적혀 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다 적혀 있어요. 그거보다 강한 무기 있을까요? 없습니다. 단언컨대 없어요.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그냥 계속 사시면 됩니다. 날짜 적혀 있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내려가라 내려가라 기도하면서 최대한 싸게 최대한 많이 사 사두, 두시면 돼요. 첫 번째 호재 나갈 거예요. 찔끔 상승하면서 10%, 20% 수익 보실 겁니다. 거기에 수익 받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야금 야금 계속 올라갈 거고요. 두 번째 호재 나올 때쯤 되면 밑도 끝도 없는 수익 보시게 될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나오고 그거 보신 다음에 싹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하면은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겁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010-30402452 인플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인터플렉스 3분기 부진하지만 내년 성장 전망하면서 목표 주가 내려버렸어요. 작년에 작년에 15,000원에서 14,000원 그리고 다시 13,000원대 쭉쭉쭉 내려버립니다. 계속 내려버려요. 하지만 어떤 게 남아 있죠? 폴더블폰 관련주라는 아주 강력한 호재가 남아 있습니다. 자. 갤럭시 Z 폴드부터 시작해가지고 호실적 내고 있다고 올해 초부터 기사가 나왔고요. 바닥에 바닥을 지금 찍고 있어요. 목표 주가 한참 아래에 주가가 있고요. 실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평가가 이렇게 심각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지금 어제자로 뉴욕증시 난리 났죠. 애플이 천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합니다. 천억 달러면요. 얼마예요? 100조예요. 100조. 일개 기업이 100조 이상. 150조 되겠죠. 그 정도 돈을 지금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돈 폴더블폰 투자하는 데 들어갈 거예요. 애플이 아직 폴더블폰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우리나라로 다 편향 몰릴 거예요. 부수기제는. 빠르게 준비하세요. 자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010-3040-2452 인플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반도체 및 관련 장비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AI 그리고 로봇 관련 테마로 모두 엮여 갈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PBR 8.42, 아주 돈잘 벌고 있고요. PBR 0.71, 시총보다 자본이 훨씬 더 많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대로만 알고 있다라면은 길게 투자를 해도 되고 계속해서 걱정 없이 큰 돈을 들어가도 무리가 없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배당 수익률까지 3% 가깝게, 자, 은행 가서 이자 받아도 이거보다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분기별로 배당금을 제시를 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확실하게 아는 것도 찾는 것도 어렵지만 알더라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확실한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정확한 믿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 종목 유동주식 비율이요. 52.61 품절주에 가까워요. 자 그런 종목이 물량도 없는데 보시다시피 44가 1년 동안 내려왔습니다. 올라갈 자리가 훨씬 더 많다는 거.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바뀌었죠. ai의 백조가 들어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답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까? 확실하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010-3040-2452 AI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종목명, 그리고 추천 매수가, 목표가 세 줄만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읽어보신 다음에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거지만 여러분들 기회라는 거는 쉽게 매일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삼성전자를 토대로 한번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자, 지금 9만원대에 사신 분들은 지금 돈을 벌고 있어요? 돈을 벌수 있어요? 절대로 불가능해요. 자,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안 올라간 걸 사서요. 올라갔을 때 팔아야지 돈을 버는 거예요. 삼성전자로 돈번 사람들은요. 삼성전자가 만원 할때 사가지고 100만 원 넘어갔을 때 액면 분할하기 전에 팔아서 100배 수익을 가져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직 안 올라간 요런 종목을 사셔야지 돈을 벌수 있다. 그 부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찾아도 확실하게 정보가 없으면 큰 돈을 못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끼익해야지 뭐 100%, 200% 수익을 냈는데 뭐 1천만 원, 2천만 원밖에 수익이 안 나면은 고작 그걸로 끝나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거 세 개만 딱 받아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010-3040-2452, AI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재명 시대 AI에 백조 때려 박는다, 세계 3대 강국에 도전한다 라고 발표를 했고, 이제 교과서까지 전면 재검토를 하는 상황이에요. 자 시대가 바뀌었는데 거기다가 지금 우리 보시면 아시지만 백악관 상위 고문으로 있던 일론 머스크가 나왔습니다. 자이 사람은 계속해서 트위터를 하는 아주 SNS 중독자라고 보시면 되죠. 하지만 AI에 아주 긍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계속해서 좋은 얘기만 한다면은 관련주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걸로 끝났냐? 아니죠. 삼성전자 자회사 편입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기사 보셨죠? 삼성전자, 우리나라 일대 기업, 삼성전자도 이제 로봇에 AI에 돈을 때려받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제2의 AI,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종목에 우리는 투자만 싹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종목 무료로 선물로 드립니다. 010-3040-2452 저한테 AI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목표가, 매수 추천가, 종목명 이렇게 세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